지금 또 오늘도 또 이렇게 눈이 내리네요. 아까는 한방 눈이 오더니 지금 이제 약간 수그러들었어요. 아, 힘들어 힘들어. 눈이 너무 많이 옵니다. 좋구나. 지금 고구마를 여기다 구워서 먹으면 살찌지요. 그래서 고구마는 안 굽는 걸로. 그냥 불만 조금 더 떼야 될 것 같아요. 황토방에 따뜻하게 불을 떼놔야지. 내일 또 아들이 옵니다. 저녁에 불 또 떼놔야지. 이제 온기가 그래도 내일까지 가니까 내일은 불 조금만 집어넣으면 돼요. 온기 바로 너무 따뜻해. 잠깐 문을 닫겠습니다.